나경원 의원 아들 입시 비리 사건 감당하셨죠? 네. 그때 열세 개 사건, 열세 개 입시 비리, 조용히 하세요! 열세 개 입시 비리 사건에 대해서 중앙지검은 나경원 의원 입시 비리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안 했습니다. 압수수색도 안 했고 피의자 조사도 안 했어요. 중앙지검이 열두 개에 대해서 수사를 제대로 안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위원회 질의 중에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 아들, 어떤 사건인가 하면 이천십오 년도 이탈리아 밀라노 국제전기전자기술자협회 의학 생명공학회 국제학술대회에 연구 기여도가 없는 아들이 사저자로 등재된 포스터 업무방해 수사를 하셨고 이거 무혐의를 하셨어요. 그때 아들 조사하셨습니까? 나경원 아들 조사하셨어요? 의원 아들? 그리고 나경원 의원 조사하셨어요? 압수수색 하셨어요? 이 아들에 대해서 어? 우, 조, 이 무혐의를 하면서 왜 수사 똑바로 안 했습니까? 미국 법무부에 형사사법 공조 요청을 했는데 답변도 안 왔는데 왜 무혐의 처분하셨어요? 어? 학회에 질의서 보냈는데 답변도 안 왔는데 왜 무혐의 처분했습니까? 그 당시 아들이 외국에서 학교 공부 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왜 기소 중지 안 했습니까? 입국시 통보 요청 왜 안 했습니까? 여권 무효화 조치 왜 안 했습니까? 그리고 왜 무혐의를 했습니까? 검찰개혁 왜 해야 되는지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검찰개혁을 하려고 왔던 장관 윤석열에 대해서, 검찰권을 남용하는 윤석열에 대해서 단죄하려고 했던 법무부 장관에 대한 수사 무자비하게 압수수색했잖아요. 아들 조사하고 아들 검찰청 가서 조사 받았어요. 이천이십 년 일이에요. 오 년 동안 항고하고 재항고하고 언제까지 수사를 받아야 됩니까? 이 아들은 그러면 학교 공부도 못해요? 검찰이 이렇게 선택적으로 수사하고 선택적으로 기소하고 한 사람의 인생을 무너뜨리고 계속해서 정치적으로 수사하니까 검찰개혁하는 겁니다. 이만훈 검사장님, 후배들을 데리고 계시잖아요.
네.
본인이 이런 수사했던 것에 대해서 반성하시고 후배 검사들을 잘 가르치십시오. 이상입니다.